Like the leaves riding on the autumn breeze, like the days gone too far for us to see. It's like walking through the sky where the stars come and go.
그 혹시 어, 인터뷰 가능하신가요?
It's the light within my reach, not as distant as it seems.
아, 네, 괜찮아요. 여러분들에게 이, 이 설명해 주는 것이 바로 저희들의 임무예요.
Dreams are moments, night is long, yet we linger in the past.
저희들은 청주문화관광 해설사 신장철입니다. 여기가 어떤 곳인가요? 그래, 여러분들 여기 손병희 유허지를 방문한 것을 진심으로 환영해요. 자, 손병희 유허지, 손병희 선생님의 유허지라는 것은 손병희 선생님이 태어나거나 자라거나 혹은 큰 일을 하신 분들, 그 다음에 아, 그 다음에 돌아가시는 장소가 있으면은 그걸 유허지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유허, 유허지라고. 그런데 여기 손병희 선생님의 유허지는 바로 손병희 선생님이 여기 보면 초가집이 있죠. 초가집. 초가집이 바로 손병희 선생님이 태어나서 손병희 선생님이 동학에 입문하기까지 스물두 살까지 거기에 사신 곳이 바로 이곳이다. 그러니까 유허지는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요 산 위에, 산 위에 있는 유허비, 선생님의 공적이 써져 있는데 그 선생님의 공적이 써져 있는 유허비는 선생님이 태어난 게 천팔백육십일 년이에요. 그래서 천구백육십일 년 선생님이 태어났는 걸 백 년을 기념해서 만든 곳이 바로 유허비고, 동상이 있죠. 선생님의 동상. 선생님의 동상은 뭐예요? 선생님이 한쪽 손에는 왼손, 아, 오른손에는 독립선언서를 들고 왼손은 가슴에 얹고 독립, 독립을 반드시 쟁취하겠다는 굳은 결의를 가지고 있는 동상이 바로 손병희 선생님 동상인데, 그거는 천구백구십사 년에 선생님의 동상을 만들었다. 동상 앞에 있는 게 뭐예요? 태극기가 몇 개 보여요?
한 개요.
한 개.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태극기는 몇 개가 있어요?
이십삼.
서른두 개.
아, 서른.
그래서 독립선언서를 우리 민족 대표 사인한 사람이 몇 명?
서른 세 명.
서른세 명. 어? 그래서 서른, 서른세 분의 그 독립선언, 독립 그 대표, 민족 대표를 기념하기 위해서 여기에 서른두 개, 그 중에서 대표 중에 대표가 누구요? 손병희 선생님이, 손병희 선생님이 하나. 이렇게 해서 서른세 개의 태극기가 여기에 있다. 그 다음에 그 뒤에 있는 것이 바로 손병희 선생님의 사당이에요. 사당. 손병희 선생님의 그 영정을 모시고 손병희 선생님의 그 하신 훌륭한 업적을 우리가 항상 후손들이 기, 기념하기 위해서 거기에 사당이 있고, 그 다음에 나오면은 저기에 보면 팔각정, 팔각정이 있는데, 저 팔각정은 삼일 독립 만세 운동이, 아, 선생님을 중심으로 한 서른세 분은 태화관이라는 그 음식점에서 만세 운동을 하고 일본인들이 잡혀갔어요. 그렇지만 탑골공원에 있는 팔각정에서는 우리 학생 대표를 중심으로 해서 학생 대표를 중심으로 해서 거기서 만세운동이 일어나서 서울 시내를 만세운동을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그 팔각정의 이름을 따서 의암정, 의암정, 선생님의 그 호가 의암인데 의암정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그 팔각정을 기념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거는 기념관에서 선생님의 유품들이 이 안에 있는데 오늘 코로나십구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 실내는 못 들어가요. 그래서 오늘 이 기념관이 이렇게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쭉 그 우리 그 유허지를 한번 보면서 여러분들이 좋은 시간을 가지면은 아주 좋, 좋을 거예요.
I can take you
자, 하나, 둘, 셋. 우리 시대에 가장 암울한 말이 있다면
망하는 대로 나 하나쯤이야.
세상이 그런데 우리 시대에 남은
희망의 말이 있다면
나 하나만이라도
내가 있음으로 내가 먼저. Past you as you drift apart in air. Like the leaves riding on the autumn breeze.